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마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면서 큰 화제를 몰고 온 라그랑주 코인을 함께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진짜 운이 좋으신 겁니다. 자, 왜냐면 이 영상 하나만으로 오늘 이후의 움직임, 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세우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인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만 뒷받침된다면 단기 파동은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어제 라그랑주는 업비트 상장 직후에 단숨에 800원대까지 슈팅이 나왔다가 곧바로 초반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현재는 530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데, 이거는 전형적인 신규 상장 코인의 초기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초반에 물량을 털어내고 세력이 다시 저점 매집을 노릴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특히 라그랑주는 영지식 증명 인프라 프로젝트라는 특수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쿠코인 등등 이미 상장이 돼 있는 만큼 국내외 세력들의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자, 차트를 보시면요, 현재 단기적으로 580원 구간이 가장 중요한 저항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를 만약에 돌파해 준다면, 자, 638원까지 충분히 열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여기서 눌림이 나온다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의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지선 구간으로는 530원을 보셔야 되는데, 자, 만약에 이 530원이 무너진다면 500원대 초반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눌림목은 오히려 세력들 입장에서는 저점 매집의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지지선 구간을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결국에 지금의 라그랑주는 세력들의 물량을 정리하면서 개미들의 심리를 흔들고 있는 전형적인 신규 상장 코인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580원, 자, 580원의 돌파 여부, 그리고 500원 초반까지의 저점 방어가 되는지, 자, 이 두 가지 포인트가 핵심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건요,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이 근처에서 확실하게 눌림이 왔을 때 눌림목에서 잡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왜냐하면 세력들이 이렇게 초반 물량을 매집하고 나서 눌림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는데, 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사실 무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아시다시피 지금 해외 거래소나 빗썸에 이미 상장이 돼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타 거래소 차트를 기반으로 시세 흐름, 유통 물량, 시장 심리, 자, 게다가 ICO에 참여한 어떤 VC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자, 이 네 가지를 보셔야 되는데 제가 현재 이 네 가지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지만 아무래도 영상에서 실시간 정보와 실시간 타점을 공유하는 건 한계가 있겠죠. 자, 그래서 혼자서 대응하기 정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010-7249-0158, 자, 여길로 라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정보와 자, 그리고 실시간 타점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신규 상장 코인들 초반에 야무지게 잘 먹으면 진짜 그것만 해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자, 제가 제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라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라그랑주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사실 라그랑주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기다리고 있는 10월 달에 alt 불장이 제대로 시작하면 이렇게 먹거리들이 넘쳐난다는 건데, 자, 현재 메이저 코인들의 조정이 계속 나오고 있어도 지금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의 흡성대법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alt 대장인 이더가 현재 모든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다는 건데, 제가 이더리움 dominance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2021년 1월에 그 엄청난 희노애락이 있었던 그 뜨거웠던 불장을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dominance의 패턴은 대불장이 만들어지기 직전인 2021년 1월까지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뜨거운 불장이 왔을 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묵직하게 수익을 보려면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그래서 제가 백문이 불여일견 최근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했던 내역들을 한번 짧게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피스 네트워크 여기 문자 발송 시간, 발신 번호까지 다 오픈할게요. 자, 매수가 170원 미만, 매도가 280원 이상. 자, 추천 사유 정확히 434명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8월 22일에 170원 여기 캔들에서 매수 추천 나갔고요. 매도가는 제가 280원 이상에서 드렸는데, 자, 피스가 정확히 일주일도 안 돼서 300원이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어깨쯤에서 자, 여기 280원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피스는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에 있었는데, 자, 게다가 미국 상무부에서 오라클 솔루션 관련해서 대형 이슈까지 있었죠. 자, 그래서 피스는 정확히 일주일도 안 돼서 64% 수익이 나왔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크로노스. 자, 마찬가지로 발송 시간, 발신 번호, 매수가 250원 미만, 매도가 450원 이상. 자, 추천 사유 정확히 445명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자, 8월 26일에 자, 여기 250원 구간에서 매수 추천 나갔고요. 자, 매도가는 450원 이상에서 드렸는데 크로노스가 정확히 이틀 만에 자, 여기 500원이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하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어깨쯤에서 자, 여기 450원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크로노스는 지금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자리를 잡으면서 자, 게다가 트럼프 미디어와 파트너십 발표라는 대형 이슈까지 맞물리면서 정확히 이틀 만에 80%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냥 막연하게 대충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 분석과 관점에는 무조건 원칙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거래량, 자, 그리고 지지선 돌파. 자, 게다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을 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구체적인 근거가 있을 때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지금 보여드린 건 진정한 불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8월 달에만 무난하게 이 정도 수익을 봤다는 건데, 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다리고 있는 10월에 alt 불장이 제대로 시작되면 방금 보여드린 크로노스, 피스 이런 것들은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최소한 여기서 몇 배는 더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더 이상 긴 말씀 드리지 않을게요. 이번 불장 사이클에 저 사마랑 정말 제대로 묵직하게 수익을 보실 분들만 자, 010-7249-0158, 자, 여길로 불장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크로노스, 피스 네트워크처럼 정말 확실한 자리에서만, 제가 정말 자신이 있을 때만 매수가, 매도가까지 적어서 추천 코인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진짜 뭐 현실적인 문제로 전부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딱 500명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 자리가 한 70명 정도 남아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추천 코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불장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